40년간 의사로 일하면서 이런 말은 처음 합니다. 당신이 매일 먹는 그 밥이 당신을 서서히 괴롭히고 있을 수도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방내과 전문의 이춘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의료계에서 충분히 강조되지 않는 중요한 사실이거든요. 하지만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매일 제 진료실로 찾아오시는 당뇨 환자분들을 보면서 왜 아무도 이 간단한 사실을 충분히 알려주지 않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컸거든요. 여러분, 대한민국 당뇨 환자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무려 500만 명입니다. 성인 8명 중 1명 꼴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숫자가 매년 급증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매일 먹는 밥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정확히는 우리가 밥을 어떻게 짓느냐와 관련이 있어요. 똑같은 쌀, 똑같은 물로 지은 밥이라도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서 당신의 혈당을 급하게 올려서 당뇨를 악화시킬 수도 있고, 반대로 혈당을 안정시키고 뱃살 관리에도 도움이 되는 건강한 식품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의과대학에서 10년을 공부하고 한의대에서도 박사학위를 받았지만 40년을 진료하면서도 저는 이런 전통적인 지혜에 대해 충분히 배우지 못했습니다. 학교에서는 민간요법보다는 이론적인 부분만 집중해서 알려주거든요. 현대의학 교육에서는 이런 부분이 충분히 강조되지 않습니다. 지난 몇 년간 만난 많은 환자분들 중에서 상당수가 식습관만 개선해도 약물 의존도를 크게 줄일 수 있는 분들이었어요. 하지만 이런 정보는 일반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전통 방식을 알려드렸다가는 제약회사와 그리고 그 회사와 결탁된 병원에서는 영업이 안 되거든요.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돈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병원을 운영할 수 없게 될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에 아무리 좋은 민간요법이 있다고 한들 무시하고 말 뿐입니다. 제약회사는 비싼 당뇨약을 계속 팔아야 되고 병원에서는 환자들에게 그 약들을 계속 추천해줘야 병원이 유지가 되거든요. 어찌 보면 일종의 의료 카르텔이라고도 볼 수 있죠. 그런 비싼 약을 먹고 당뇨, 고혈압 등 병이 낫기만 하면 다행이지만 고혈압 약을 평생 먹는 것처럼 낫지도 않지만 계속 약을 먹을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만들어 간다는 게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의료계의 현실에 화가 치밀어 오르지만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모두 실생활에서 개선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잘 봐주세요. 오늘 제가 소개할 방법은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 동안 써온 전통 지혜입니다. 참깨, 검은콩, 호박씨, 들기름, 식초 이 5가지만 있으면 당신의 밥상이 훌륭한 건강관리 보조식품이 됩니다. 우리 밥상이 얼마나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우리 선조들께서 얼마나 지혜롭게 사셨는지 마지막까지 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혹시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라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우리 전통의학의 지혜와 현대 과학이 만나는 건강 정보들을 매주 정성껏 준비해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당신의 밥상을 더욱 건강하게 만드는 그 특별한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난해 10월 제 인생을 바꾼 82세 박영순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할머니께서 며느리 손을 잡고 제 진료실로 들어오셨는데 첫인상부터가 남달랐어요. 82세라고 하시는데 걸음걸이가 50대처럼 가벼우시더라고요. 그런데 며느리분이 하시는 말이 더 놀라웠어요.
선생님, 저희 어머님이 정말 신기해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당뇨약, 혈압약 챙겨 드시느라 힘드셨는데 요즘엔 약도 많이 줄이시고 오히려 더 건강해지셨어요.
저는 처음엔 그냥 일시적인 개선이려니 생각했습니다. 당뇨라는 게 워낙 변화가 많은 질환이라서 잠깐 좋아졌다가도 다시 나빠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박영순 할머니의 검사 결과를 보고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당화혈색소가 6.1%, 공복혈당이 98mgdl. 이건 거의 정상인 수준의 수치였거든요. 더 놀라운 건 할머니의 몸무게였어요. 1년 전 기록을 보니까 68kg이었는데 그날 재보니까 59kg, 무려 9kg가 자연스럽게 줄어 있더라고요. 저는 참을 수 없는 호기심에 할머니께 물어봤습니다. 할머니, 대체 어떻게 하신 거예요? 무슨 특별한 방법이라도 쓰셨나요? 그러자 할머니께서 히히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선생님. 별거 아니에요. 그냥 밥을 옛날 방식대로 지어 먹었을 뿐이에요.
밥을 옛날 방식대로 지었다고요?
네. 우리 시어머니께서 옛날에 가르쳐 주신 대로 말이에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반신반의했습니다. 밥 짓는 방법만 바꿨는데 이런 변화가 가능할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할머니 말씀을 들어보니 정말 흥미로웠어요.
선생님, 우리 시어머니가 전라도 구례 분이셨는데요. 그분이 늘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밥상머리가 곧 약상이다. 밥을 잘못 지으면 건강에 해롭고 제대로 지으면 보약이 된다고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놓치고 있었던 게 바로 이런 것이구나 하고 말이에요. 현대의학에서는 당뇨 관리라고 하면 약물 치료부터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정작 가장 기본이 되는 식사, 그것도 우리가 매일 세 번씩 먹는 밥에 대한 관심은 상대적으로 적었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왜 이런 전통적인 방법들이 충분히 알려지지 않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현대 의료 시스템이 주로 치료 중심으로 발전해 왔기 때문인 것 같아요. 예방이나 전통적인 식이요법보다는 즉각적인 효과를 보이는 약물 치료에 더 많은 관심이 집중되어 왔거든요. 또 그런 치료 방법들이 병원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인 생활 습관 개선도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이런 소중한 정보를 혼자만 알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아야 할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박영순 할머니가 알려주신 방법의 뿌리를 찾기 위해 여러 지역의 어르신들을 만나보았습니다. 경상도 산청에서 만난 92세 이순덕 할머니께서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아이고, 그거요? 우리는 어려서부터 그렇게 밥을 지어 먹었는디요. 우리 어머니도 그렇게 하셨고, 우리 할머니도 그렇게 하셨고요.
할머니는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옛날에는 쌀이 귀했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영양가 있게 먹으려고 우리 조상들이 이것저것 넣어서 밥을 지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게 몸에도 좋더라고요.
수백 년 전통의 지혜였던 겁니다. 우리는 어른들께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대대로 내려온 그 지혜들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현대 과학으로도 충분히 설명이 가능한 건강한 조리법이었어요. 이순덕 할머니께서 직접 보여주신 방법은 박영순 할머니가 알려주신 것과 거의 비슷했는데요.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넣는 순서와 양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이었어요. 쌀 2컵에 물 넣고 식초를 한 티스푼 넣어서 30분 담가두고 검은 콩은 미리 하룻밤 불려놨다가 쌀 한 컵당 한 큰술씩 넣습니다.
들기름은 밥 짓기 직전에 한 티스푼 정도만 살짝 넣으세요. 참깨는 볶아서 빻은 걸 밥이 다 되고 나서 한 큰술 뿌리고 호박씨는 껍질 까서 한 티스푼 정도 같이 넣어서 지으면 돼요. 할머니는 이렇게 덧붙이셨어요. 중요한 건 정성이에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넣으면 안 되고 가족 건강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넣어야 해요. 그 다음 날 할머니께서 직접 지어주신 밥을 먹어봤는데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똑같은 쌀로 지은 밥인데 맛이 완전히 달랐어요. 고소하면서도 담백하고 무엇보다 먹고 나서 속이 편안했거든요. 그리고 신기한 게 평소보다 적게 먹었는데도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더라고요. 그 후로도 계속 여러 지역의 어르신들을 만나보았습니다. 경상도 안동에서 만난 88세 김복순 할아버지, 강원도 정선에서 만난 85세 박기남 할머니, 충청도 보은에서 만난 90세 최말순 할머니. 놀랍게도 이분들 모두 비슷한 방법으로 밥을 지어 드시고 계셨어요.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긴 했지만 기본 원리는 똑같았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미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 현대 영양학에서 말하는 혈당지수, 불포화지방산, 항산화 성분, 식이섬유 이런 어려운 용어는 몰랐겠지만 몸으로, 경험으로 이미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현대 과학으로 어떻게 설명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놀라실 거예요. 첫 번째, 식초의 놀라운 효과입니다. 할머니들이 쌀 담글 때 식초를 넣으신 이유는 뭘까요? 그냥 밥맛을 좋게 하려고 하신 걸까요? 아닙니다. 이건 정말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방법이었어요. 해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식초의 아세트산 성분이 탄수화물 소화 속도를 늦춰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든다고 발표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밥을 먹어도 혈당이 천천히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당뇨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여러 실험에서 식초를 활용한 식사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둘째, 들기름의 놀라운 효과입니다. 들기름을 넣으시는 이유도 단순히 고소한 맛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국내 연구진의 발표에 따르면 들기름의 오메가3 지방산이 인슐린 감수성 개선에 상당한 도움을 준다고 밝혀졌습니다. 인슐린 감수성이 좋아진다는 건 같은 양의 밥을 먹어도 혈당이 덜 오른다는 뜻이에요. 셋째, 검은콩의 숨겨진 힘입니다. 검은콩, 우리가 흔히 서리태라고 부르는 이 콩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국내 대학 연구에서 검은콩의 안토시아닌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전반적인 대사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넷째, 참깨의 놀라운 비밀입니다. 참깨에 들어있는 리그난이라는 성분은 간에서 콜레스테롤 대사를 개선하고 혈중 지질 수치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여러 연구에서 참깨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심혈관 건강 지표들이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다섯째, 호박씨의 건강 효능입니다. 호박씨에는 마그네슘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대규모 역학 연구에서 마그네슘을 충분히 섭취한 사람들이 제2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상당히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 할머니들이 그냥 경험으로 하셨던 일들이 모두 현대 과학으로 설명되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첫 번째 단계, 쌀 준비하기. 쌀 2컵을 깨끗이 씻은 후 물에 식초 1티스푼을 넣고 30분간 담가둡니다. 이때 중요한 건 천연 발효 식초를 사용하는 거예요. 둘째 단계, 검은콩 넣기. 미리 하룻밤 불려둔 검은콩을 쌀 한 컵당 1큰술씩 넣습니다. 검은콩이 없으시면 서리태나 서목태 아무거나 괜찮아요. 셋째 단계, 들기름 추가. 밥을 짓기 직전에 들기름 1티스푼을 넣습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기름져 보일 수 있으니 적당히 넣으세요. 넷째 단계, 호박씨 함께 넣기. 껍질을 까서 호박씨 1티스푼 정도를 함께 넣고 밥을 짓습니다. 호박씨가 없으시면 온라인이나 마트 견과류 코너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다섯째 단계, 참깨 마무리. 밥이 다 된 후 볶아서 빻은 참깨 1큰술을 뿌려서 살살 섞어줍니다. 이때가 가장 고소한 향이 올라오는 순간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꾸준함이에요. 한두 번 해보고 포기하시면 안 되고 최소 3개월은 꾸준히 하셔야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의 실제 변화 이야기들이에요. 첫 번째는 73세 김정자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15년간 당뇨로 고생하셨던 분이에요. 매일 약을 꾸준히 드시고 정기적으로 관리를 받으셨는데도 혈당 조절이 쉽지 않으셨거든요. 그런데 이 방법을 시작한 지 3개월 후 당화혈색소가 9.2%에서 6.8%로 크게 개선되었어요. 더 놀라운 건 공복혈당이 110mgdl로 안정화되었고 담당 의사 선생님께서 약을 조정할 수 있다고 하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81세 최재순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는 복부 비만 때문에 정말 고민이 많으셨어요. 허리둘레가 102cm였는데 나이 때문에 격한 운동도 힘드시고 식이조절도 어려우셨거든요. 그런데 이 방법을 시작한 지 1개월 만에 허리둘레가 8cm나 줄어든 거예요. 3개월 후에는 무려 94cm까지 줄어들어서 오래된 옷들을 다시 입을 수 있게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67세 박미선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혈압과 콜레스테롤 때문에 고생하셨어요. 혈압이 160, 95까지 올라가서 약을 복용하셨는데 어지럼증과 두통이 심해서 일상생활이 힘드셨거든요. 그런데 이 방법을 시작한 후 점진적인 개선이 나타났어요. 2개월 후 혈압이 135, 82로 떨어졌고 3개월 후에는 128, 78까지 안정화되었거든요. 실제로 지난 6개월 동안 이 방법을 체계적으로 관찰해 봤습니다. 우리 동네 어르신 100여 분께 이 방법을 알려드리고 직접 실천해 보시도록 했거든요. 그 결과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3개월 후 재검사에서 평균적으로 여러 건강 지표들이 개선되었고 특히 중요한 건 아무런 부작용이 없었다는 점이에요. 모든 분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바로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런 변화가 가능할 줄 몰랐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이렇게 소중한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어머님들께서 부엌에서 늘상 하시던 방법이었습니다. 식초 넣고 서리태, 검은 콩, 들기름, 참깨, 호박씨를 있는 대로 아침에 밥 지을 때 그냥 넣어서 먹은 게 보약이라는 겁니다. 우리들이 국민학교 다닐 때 검은 콩 때문에 밥이 시커멓게 보였던 그게 건강식이었던 거예요. 평소 밥 지을 때 주방에 있는 이 5가지를 눈에 보이는 대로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위에서 알려드린 방법은 몸이 좀 더 불편한 분들에 대한 자세한 규칙들이고 내가 건강하다면 이것들과 현미도 같이 섞어 밥을 지어 드시면 된다는 얘기를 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현재 외국에서는 우리 음식을 보고 음식이 아니라 이건 건강식 보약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향한 첫 걸음을 내디디신 거예요. 저는 40년 동안 의사로 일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진짜 건강은 복잡한 치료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인 밥 한 그릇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방법은 특별한 기술이나 비싼 재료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참깨, 검은콩, 호박씨, 들기름, 식초 모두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것입니다. 언제 시작할까 고민하지 마시고 오늘 당장, 오늘 저녁밥부터 시작해 보세요. 나도 오늘부터 시작한다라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더욱 마음속으로 다짐이 됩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어요. 정말 효과가 있을까 궁금하실 수도 있고요. 하지만 3개월만 꾸준히 해보세요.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소중한 방법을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세요. 주변의 건강관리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의 건강이 나아지면 그 가족 전체가 행복해지고 한 가족이 건강해지면 우리 사회 전체가 밝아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변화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경험담이 다른 분들에게는 희망과 용기가 될 테니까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꾸준히 쌓아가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처럼 오늘부터 새로운 밥 한 그릇으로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 가세요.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밥과 함께 드시면 더욱 좋은 전통 반찬들의 비밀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이에요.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